안녕하세요. 닥톡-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헌입니다. 남편분의 잠꼬대 증상으로 너무 걱정되실 듯 합니다. 잠꼬대란 잠들고 어느 순간 혼자서 횡설수설하는 수면장애 증상입니다. 또 어떤 분들은 누군가와 대화를 하듯 말을 주고받기도 합니다. 하지만 정작 자기 자신은 기억하지 못합니다. 그럴 때 같이 자고 있던 사람들도 덩달아 놀라서 깨지만 자꾸 반복되면 그냥 그러려니 하게 됩니다. 잠꼬대는 어린아이에서부터 성인에 이르기까지 모두에서 나타날 수 있으며 수면의 모든 단계에서 생길 수 있습니다. 일반적인 잠꼬대는 병이 아닙니다. 당연히 치료도 필요 없을 때가 많습니다. 하지만 중년 이후 특히 노년기에 증가되는 잠꼬대는 뇌의 신경퇴행성 질환 등과 관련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. 이런 경우 뇌의 회복과 관련이 많은 삼, 사 단계의 깊은 수면, 즉 서파 수면에 잘 들어가지 못하면서 일, 이 단계의 얕은 수면 또는 렘 수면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잠꼬대가 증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잠꼬대는 여러가지 이유로 나타날 수 있긴 하지만 대체로 마음속 불안이나 해결되지 못한 노이로제 혹은 스트레스나 피로 등으로 유발될 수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가족력이 높은 편이며 집중력 장애, 기억력 장애, 피로와 두통으로 인한 학습장애, 업무 능률 저하 등이 초래될 수 있습니다. 잠꼬대와 같은 수면 장애는 알코올 섭취나 약물, 그리고 정신적 스트레스나 신체적 과로가 있는지 검토하고 조율하면서 환자 체질을 개선하고 장부 기혈의 균형을 되찾아서 뇌 스스로 잠을 푹 잘 수 있고 감정과 기분을 조절하고 스트레스를 풀 수 있도록 정신적, 신체적 조건을 만들어주는 한방치료를 적극적으로 권유드립니다. 부디 가까운 한의원에서 치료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